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안녕하세요. 중국에서 온 조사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좀 특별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예전부터 들어왔던 건 중에 진짜 한국 사람들이 언어 관련 있는 그런 시험 진짜 많이 보더라고요. 학교 다니고 싶다면 한국어 수능 시험도 봐야 되고, 취직하고 싶다면 토익, 뭐 가끔씩으로 HSK 시험 정도 보는 회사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정말 정말 고생 많이 하시네요. 솔직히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거의 똑같은 상황을 어, 있습니다. 사실 한국에 와서 저처럼 유학, 취직 아니면 창업하고 싶다면 무조건 꼭 봐야 하는 한국어 능력 시험 토픽라는 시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한국어 원어민들이 한국 능력 시험 본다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시작하기 전에 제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을 처음 방문하셨다면 저는 한국에서 중국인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조사유고요. 어, 한국에 온 지 지금 이 년 정도 됐고요. 먹방, 뭐 일상, 언어, 그리고 한정 관련된 그런 콘텐츠를 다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일상이나 다른 것들을 또 궁금하시면 제 인스타그램이나 페북에서도 놀러오세요. 오늘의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혹시나 외국인들이 한국에 와서 어떤 시험 봐야 되는지 아세요?
TOPIK.
네, 한국에도 한국어 능력 시험이 있다고 알고 있고.
음, 근데 그 시험은 그 어떻게 보는지 아세요?
교실, 교실에서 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얘기해야 되는 거는 TOPIK 시험은 보통 일 급, 이 급, 삼 급, 사 급, 오 급, 육 급까지 있는데
네.
음.
일 급은 제일 낮은 거고 육 급 제일 고급이고, 그리고 근데 TOPIK 일이랑 TOPIK 이까지 있어.
아, 어,
아.
음,
시험지 종류는 두 개인데, 근데 두 번째 시험지를 딱 보고 거기서 점수를 나눠가지고 뭐 삼 급, 사 급, 오 급, 육 급이 나온다.
음, 네. 맞아요.
어, 그럼 똑같네.
중국어랑 똑같네.
그럼 사, 사유는 몇 급이야?
한번 살펴볼까요?
와, 뭐야.
오, 좀만 더 있으면 육 급 됐겠는데?
되게 잘 봤네?
오 급이.
아, 그래도 고급이네.
야.
자기 한국어 되게 잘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우, 저는 한국어를 굉장히 못합니다.
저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인 중에서도 이제 슈퍼 한국인, 그러니까 한국어를 굉장히 더 잘하고 음, 고급스럽게 어휘를 구사하는 그런 한국인입니다.
육 급까지 가야 된다, 풀어야 된다면 칠십칠 퍼센트 맞춰야 돼.
아, 그러면,
그러면 그 정도까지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아, 못할 것 같은데요?
전 저로 말씀드리자면 저는 어, native speaker죠. 네, 한국인 한국어 native speaker입니다.
그쵸.
<laughs>
그럼 그러면 오늘 시험에 대해 자신감이 있습니까?
백 점 맞아야죠.
어.
한국인이라면.
오케이.
테스트 해볼까요? 준비됐어요?
아, 나 지금도 한국말 쓰는데 항상 준비됐지.
아, 아니.
너 준비됐어?
아, 그럼 아, 나는 숨 쉴, 숨 쉴 때마다 한국어로 숨 쉬어져.
니 나. <laughs>
Let's get started!
네.
시작!
시작!
자,
네네. 일 번 잘 알아보지도 못 않은 채 신문 기사만 믿고 그 회사에 투자한 사람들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었다. 뭔 소리야?
아, <laughs> 아니 벌써부터 그렇게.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아, 근데 이해, 이해가 안 돼.
어... 어...
일 번 내가 봤을 때 A인 것 같아.
일 번, 아, D지.
장난하네. 야, A지 바보야.
하나, 둘, 셋!
B.
하나, 원, 둘, 셋!
B.
D.
C.
볼 수밖에 없었던 건 이미 본 거지, 손해를.
정답은 D입니다!
D.
D.
Yeah! 이게 바로 native speaker.
어, 너무 시, 시간이 너무 짧은데요?
이런 거 틀리면,
아, 약간 좀 어색하네. 아, 근데 이런 한국말은 처음 봤네.
아, 이런 거 틀리면 국적 버려야 돼.
정답은 D입니다.
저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백 점 맞아야죠.
어.
백 점 맞아야지요.
어.
아, 다 오랜만에 한국어 시험을 보니까 진짜 당황스럽다.
두 번째, ready go!
두 번째, 그동안 너무 시끄러우셨죠? 마음대로 갈 수 없어 불편하셨다고요?
아니, 옆에 그림이 있잖아.
사진, 사진 있어.
광고, A, 청소기. 어, 이런 광고 저는 본 적이 없지만.
정답은 C! 자동차. 아니, 장난으로 해.
에이, 청소기.
A죠.
껌이네요, 껌.
컴이야.
장난이네.
뭐.
근데 난 삼 번을 지금 아까부터 봤는데 삼 번이 문제야 지금.
삼 번?
도대체 뭘 어떻게 풀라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어.
어...
하나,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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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오케이. 나, 나 찍었어.
아니, 좀 기다려봐.
야, native 한국인이라며 왜 그래?
아, 문제는 읽을 시간을 줘야 될 거 아니야.
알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삼, 이, 일. 정답은?
C.
난 못 풀었어. 난 못.
어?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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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 다시. 아, 이게 다른 거구나.
둘, 셋, C!
하나, 둘, 셋, C.
맞습니다.
예. Hey man, Korean bro.
에이, 야, 맨.
틀렸어.
오케이.
야, 지금까지 백 점.
C.
정답입니다.
어. 플러스. 해.
하나, 둘, 셋.
A!
저도 뭐 A 하겠습니다. 정답은?
C입니다.
어? 그래, 이게 외국인 학생이 백만 명이 될 수가 없는데. <laughs> 아, 그냥 맨 처음에 C 했어.
그냥
아니야.
봤어요, 못 봤어요? 여기 C 했어.
근데 그거 결과가 제일 중요한 거죠.
아, 근데
다음?
다음 거.
네, 다음을 순서대로 맞게 나열한 것을 고르십시오. 가, 내 마음대로 잘못 쓴 점 하나를 바로잡으면 미운 사람도 소중한 사람이 될 것이다. 뭘, 뭐, 모르겠네, 전혀.
아, 풀었으니 이건 너무 쉽네.
야, 나 왜 못 풀고 있어?
어렵네.
오케이, 정답은 하나, 둘, 셋.
B!
D!
D.
B!
B. 난 D.
D. 정답은 D입니다.
아,
이게 바로 native speaker지.
사람들 오해할 것 같은데? 난 원래 잘하는데?
계속 이렇게 하면 한국 유학생들 다 욕먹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니 이게 아니 좀 이- 집중을 해야겠어.
사 번 문제는 진짜 한번 딱 보시고 아, 얘가 왜 틀렸구나 하실 거예요.
아, 사 번 문제는 한번 보시고 아, 이걸 왜 틀렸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아하! 아, 진짜 이러면 사람들 오해하신다고, 엄마.
아, 이런 거 틀, 이런 거 틀리면은
내가 봤을 때 이거 승준이 형 절대 못 풀어. 진짜로.
나 몰라.
정답!
나 몰라, 몰라.
하나, 둘, 셋.
D.
뭐?
D 몰라. 나 다 못 읽었어. 아우. 맞아? 그 편집해줘, 편집. D 맞죠? 역시.
다음 거! 그 기사에 그거 따라서, 어, 제목 따라서 그 기사 내용 어떤 내용인지 한번.
음. 인터넷 만화 전성시대 영화 제작마다 대성공.
오, 이거 좀, 어, 이건 좀, 이건 좀 어려운데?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진짜 미치겠네.
아, 집중하니까 딱 되네.
정답은 하나, 둘, 셋!
C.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열심히 풀어야 된다.
하나, 둘, 셋, C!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C.
맞습니다!
아, 그러네. 한국, 한국 문제 푸는 건데 왜 이렇게 기뻐하지?
한국인들 한번 풀어보세요, 진짜.
나 진짜, 이거 진짜,
저의 마음을 이해하실 거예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여러분, 음, 그냥 정말 뭐랄까 되게 존경스러워지네요.
어,
이제 외국인 그런 유학생들이
아, 진짜 유학생들에 대해서 진짜 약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진짜 솔직히 약간,
되게 쉽게 생각하지 않았어, 솔직히. 그러니까 막 왜냐면 막 킹 맛있어요 김치 막 그냥 이 정도 한 줄 알았는데 내가 봤을 때 그냥 속 안에 엄청난 스킬을 숨기고 있었네.
그러니까 나는 막, 어, 진짜, 어, 그래.
아, 스킬이란 단어 쓰지 말자. 엄청난
기술을 숨기고 있었네.
어떻게 생각해요?
어, 사실 그 찍은 것도 많고요. 저는 외국에서 십일 년 살았으니까 저는 뭐 육 급이면 양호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이 문제는 있잖아. 앞에 조사유만 없었으면 우리 더 맞출 수 있다.
상당히
앞에서 계속 그 시험 칠 때 누가 앞에서 그렇게 떠드나.
정준 씨, 한 칠십삼 퍼센트 정도 됐고요.
그래서 몇 급이야, 몇 급인지만 말해줘.
당신은 오 급입니다.
그래도 오 급, 오 급은 했다.
그러면 오 급이 되는 정준 씨가 수능 시험을 할 말이 있습니까?
열, 열심히 할게요.
아, 형 하고.
형 열심히 할게요, 형.
아.
여러분들 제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진짜 대단한 거예요, 진짜로.
정말 대단합니다. 이거를 진짜 어려운 시험입니다. 이거는 진짜. 그리고 애국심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아, 그러니까 제 생각으로는 이게 문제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근데 시간, 시험이라는 게 다 시간이 있으니까 이거는 한국 사람들한테 뭐 시간 구애 받지 않고 풀어라 그러면 어, 다 맞출 수 있는 문제인데 이게 시간이 문제인 것 같아요.
아, 진짜 존경스러워. 우리 박수 한번 쳐.
진짜 박수 한번 쳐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 영상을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고 싶습니다. 그럼 우리 다음에도 만나요. 再见!
예! 감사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세요. 안녕. 조사유는 정말 사랑스럽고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들 실제로 보면 더 크레이지한, 크레이지한 여자입니다, 여러분.
네. 크레이지.
여러분 구독 많이 해주세요.
우후. 구독 눌러주십시오.